저희 멜로디는 어디야? 안녕하세요. 병아리예요? 병아리 반이에요? <laughs> 요즘 모자 쓰는 거 너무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나는 멜로디예요. 제가 몰에 잠깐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 네. 소미소미 아이스크림이 몰에 들어와가지고 제가 먹어보려고 했는데 주말에 줄이 <laughs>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오늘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려고요. 로디야, 소미소미 엄마 아이스크림 너도 줄까? 한국에서도 유명한가요? 소미소미? 붕어빵에 들어간 아이스크림인데 유명한 거겠죠? 그러니까 미국에도 들어왔겠죠? 멜로디 일로 와봐. 너무 귀여운데. 아, 모자 쓰니까 요구르트 아줌마 같아. 저 모자가 원래 엄청 컸잖아요. 근데 지금 진짜 많이 커가지고 딱 맞아. 그거 쓰고 갈 거야? 그거 쓰고 가보자 오늘. 왜? <laughs> 그 모자가 좋아? 아줌마 신발 신어요 그럼 가게. 저희는 지금 마셜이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는 한국 같은 곳이에요. 다 세일해서 팔거든요. 완전 개미지옥이에요. <laughs> 그래서 뜻밖의 쇼핑을 하게 됐어요. 저희 멜로디가 기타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줬더니 되게 잘 갖고 오네요.
Are you ready to
Are you ready? 그래서 얘는 사야 될 것 같아. <laughs> 또 이 책도 마음에 들어요. 캐러필러 책인데 에릭 컬스 책인데 이렇게 toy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 얘도 사야지. 어디야? 이거 baby는 어때? 아기. Baby. You want a baby? Do you want a baby? <laughs> Okay, let's get this. Yeah! 오빠들이랑 노니까 좋아? <laughs> 야, 엄마만 먹어. 너 안 먹을 거야? 안 먹는데요. 저만 먹을게요, 여러분. <laughs> 소미소미 엄마만 먹어? 로디는 안 먹을 거야? 되게 되게 맛있어요. 한국에서 되게 유명하겠죠? 그러니까 미국에도 생겼겠죠? 전에 마차를 좋아해서 막차 맛을 사왔는데 저희 로디는 아직 아이스크림을 먹기 싫은가 봐요. 음. 이게 엘에이의 코리아타운에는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여기 올해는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주말에는 줄이 정말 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못 먹어봐서 제가 평일에 문 열자마자 왔더니 사람이 없거든요. 음, 맛있어. 아내 오늘 레드빈을 선택했어요. 맛있어? 우리 오늘 장난감 또 사가네. <laughs> 먹어볼 거야? 응? 안 먹어? 안 먹어?
Hi 멜로디. 로디야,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재밌는 책을 사왔지? 저희가 오늘 얘를 사왔는데 얘는 Caterpillar 어, 에릭 칼스 책이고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랑 이렇게 매치해서 놓을 수 있는 애거든요. 근데 저희 로디가 요즘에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도 다 알아듣는 것 같긴 한데 아직 말을 많이는 안 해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먼저 한국어로 해볼게요. 음, 그러면 오리 어디 있어요? 오리. 그렇지. 오리 여기다 붙여야죠. 네. 아이고, 안 되죠? 자, 다시. 여기다 붙여주세요. 오리. 네, 잘했어요. 그럼 개구리. 개구리 찾아보세요. 개구리. 그렇지. 개구리 여기 붙여주세요. 에이, 잘해. 개구리 붙여주세요. 어, 아니, 여기다가. 여기 개구리. 여기 붙이세요. 아, 잘한다. 그럼 이번에 영어로 해볼까? Bear. 아니면 brown bear. 어, brown bear 여기 붙여주세요. Can you put it here? Brown bear? Can you put it here? Brown bear. Thank you so much. Good job. 완전 잘해. 그럼 팬다. 팬다, 팬다, 팬다. 어고, firefly. 그거 ladybug. 방구 꼈어. 괜찮아? 방구 껴도 돼. 어, 방구를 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ou're so good. Can you go the all the way? Wow. 어, 나뭇가지가 있네. 어, 괜찮아. <laughs> 장애물이 걸렸어? 뭐 장애물 치워줄까? 어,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Hey baby. Hi 멜로디. 어디 가세요? <laughs> 농구하러 가니? 아무도 없다 오늘은.
너 진짜 걸음이 너무 빨라, 루디야. 헤이. <laughs> 도망간다! 계속 도망간다! 아, 잡았다. 에이, 도망가. 어, 저기 비행기? <gasps> 비행기 봤어? 우와, 헬리콥터구나. 비행기가 아니라. 헬리콥터가 저기 날아가네. 아, 눈도 진짜 좋다, 우리 루디는. 저기 헬리콥터가 날아가요. 오, 잘 달린다. 야, 맛있어? 뭐 필요해? 오늘 분수가 애기 분수다. 일부러 저렇게 한 건가? 간식을 먹고 집에 가자. 헐. 이 엄청 쿨한 오빠가 자전거를 타고 있네. 저 오빠 엄청 쿨하대. 자전거 되게 멋있지? <laughs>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놀면 안 될 것 같아, 물에서. 집에 가는 길에 전형적인 <laughs> 스쿨버스를 만났어요. <laughs> 여기가 미국 스쿨버스예요. 아이들이 타는 버스인데. 로디야, 스쿨버스! 버스 알지요? 버스야. 아, train's coming! 스쿨버스. 뿌뿌. 뿌뿌뿌.